그리고 보면 제주도민보단도 관광객이 많이 전화를 해요. 신고는 거의 관광객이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120 센터, 콜센터 운영하는 것을 좀 많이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아마 들깨, 이쪽 지역이 아마 들깨로 인해서 이 노루가 죽은 것 같아요. 원래 차 사고가 많고요. 차 사고가 많은데 여기 이쪽 지역으로 봤을 때는 아마 이게 들깨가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상처도 보니까 들깨가 또 파먹은 것도 있어요. 번영로나 평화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 내장이 다 터져가지고 그냥 막 갈아버리잖아요. 거의 훼손 상태가 거의 한 60% 70%가 돼버리죠. 그런 데는 거의 한 80km 이상 달려놓으니까. 아니, 봄에가 맞는데 지금 한 4월 달이 제일 많았었어요. 고양이하고 개는 야생동물이 아니에요. 고양이하고 개는 이제 축산이 들어가고 이제 뭐 비둘기나 뭐 쪽제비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까치 같은 거, 까마귀 같은 거, 꿩 이런 거는 야생이 되고 나머지는 고양이하고 개는 야생으로 안 들어와요. 만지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진드기가 많아서 바로 사람한테 올라오거든요. 보시면 120 콜센터로 전화를 해주시면 돼요. 저희들이 이제 수거를 해가지고요. 이제 시청에서 이런 봉투가 나와요. 쓰레기 봉투가 나오면 저희들이 이제 놔두면은 와가지고 수거를 해가요. 그래서 매립을 해요.
네, 제주도에 살다 보면은 도로를 다니면서 야생동물이 죽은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관광객들은 처음 보는 광경이다 보니까 신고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도민들은 그냥 늘상 그냥 지나는 길에 있던 거니까 그닥 그렇게 막 신고를 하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신고도 좀 하고 이렇게 뭐 주위에 알리기도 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그냥 잃어버려요. 그냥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냥 무감각해집니다. 그래서 아, 그냥 또 있구나, 또 죽었구나, 저기 누구 노루 죽었네, 저기 말 죽었네, 뭐 이렇게 그냥 보고만 지나쳤던 경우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묻혀 지나가 버리죠. 그냥 이런 뭐 항상 봤던 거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관광객들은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